지금 한 이 주, 삼 주 전에 어, 자유혁신 황교안 대표님께서 압수수색, 압수수색 그 영장을 이 발부돼서 압수수색, 불법 압수수색을 지금껏 막고 오시다가 오늘 체포영장이 발부된 건가요? 네. 예. 사유는 내란 선동으로 체포영장이 발부되었습니다. 내란 선동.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정당했다고 외치면서 계엄을 정당했다. 이건 내란이 아니다. 지금 민주당이 하는 것이 내란이다라고 말했던 것. 자유롭게 의사표현한 것. 에스엔에스에 우원식 체포하라, 한동훈 체포하라. 아무런 권력이 없는 사람이 에스엔에스에 그렇게 말 한마디 했다는 근거로 내란 선동을 들먹이며 지금 이렇게 경찰 수십 명, 수백 명이 체포를 하러 온 상황입니다. 황교안 대표님은 계엄 당시 어떠한 간섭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국민의 목소리, 지금 이 계엄 상황이 국가 비상사태임을 국민 모두가 인정한다. 계엄은 내란이 아니다. 탄핵은 부당했다. 탄핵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십이월, 일월 달부터 해왔을 뿐입니다. 이런 사유로 내란 선동으로 체포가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됩니다.
황교안 대표님이 이렇게 체포되신다면은 지금 여기 나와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에스엔에스에 글 한번 작성하지 않았, 않았겠습니까? 맞습니다. 똑같이 체포가 정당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말도 안 돼.
저희랑 황교안 대표님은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계엄 당시 정부에 관여한 부분도 없었고요. 광장에서 목소리 냈을 뿐입니다. 맞습니다. 똑같이 시국선언 학생들과 함께 하셨던 분이고요. 계엄 회의는커녕 부정선거 바로 잘라, 잡아달라고. 그리고 그 전까지는 대한민국의 간첩들 잡아오신 그런 일 해오신 분입니다. 대한민국의 공산화 막기 위해서 수십 년을 바친 사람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내란 선동으로 체포가 된다면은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공산화가 되었다는 반증입니다.
맞습니다.
아직도 행동하지 않으시는 분들, 깨어나지 못하시는 분들 지금 깨어나시고 같이 힘 합쳐서 목소리 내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불법 체포는, 불법 구성은 부당했다. 일월 달, 이월 달부터 같이 세운 애국시민들, 이번에 여실히 불법 체포 부당했다 목소리 내온 시민들이 지금 이 자리에서 체포됐습니다. 시민이 체포되고 있습니다. 애국시민이요. 폭력을 행사하는 시민이 아닙니다. 오히려 폭력을 당해서 뇌진탕 당하고 손가락 골절된 상태로 지금 체포됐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경찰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시민을 대하고 있습니다. 반성하셔야 된다고요.
맞아요.
경찰들이 지금 아파트 정문 앞을 시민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통제하고 있는 게 어떤 법을 근거로 막고 계신 건가요, 여러분? 말씀 한번 해보세요, 경찰분들.
그거 제가 물어봤는데 그냥 특검법이라고 특검법을 찾아보래요. 그렇게만 말을 하더라고요.
특검법에 사람 다니는 거 어디든 다 통제 바, 방해할 수 있고 통제 막을 수 있다는 법이 만들어졌습니까, 특검법으로?
좀 봅시다. 물어봐도 없을 것 같아요.
너무나 개탄스러운 상황이고 지금 저는 다, 단지 황교안 대표님이 불법으로 체포돼서 부당하다고 걱정돼서 온 것도 있지만 지금 이 순서는 이제 다음 순서는 황교안 대표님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이렇게 SNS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는 상황에서 당당하게 목소리를 말하는 저, 그리고 다른 학생들, 애국 청년들, 시민들, 그들이 다음 순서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지금 저 이 자리에서 말하는 것도 많이 우려됐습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만으로도 지금 체포될까봐. 그래서 아까 그런 불안감에 두려워했었는데 함께하는 분들이 이- 있을 거고 더 많이 함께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 이겨내고 같이 함께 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겨냅시다.
파이팅!